놀이공원 자체가
집에 가기 진짜 싫다. 안녕.
고생했어, 오늘아.
아, 진짜 멀다. 나 지금 기절 각임. Good morning. 아침이 아니고 낮입니다. 이렇게 보면 아, 내 뉴욕에 왔구나 싶은데 지금 벌써 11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일단 우디가 출근을 했기 때문에 우디를 만나서 점심을 먹고 소품샵들을 혼자 좀 다녀볼까 해요. 숙소가 바로 타임스퀘어 앞이어가지고 타임스퀘어로 가서 지하철을 타고 가려고 합니다. 자유의 여신상 아저씨랑 <laughs> 미키마우스 언니랑 막 돌아다니네. 지하철은 2.9불이에요. 지하철 한 10분 탔다고 느낌이 좀 많이 달라졌어. 안녕. 잘 찾아왔지?
가방을 가지고 가겠습니다.
<laughs> 가득이요. 너무 목마르거든요. 밥 먹는 view.
view가 좋아.
View가 죽이네. 인스타그램. 내 릴스 좀 띄워주면 안 돼? <laughs> 맛있어?
어, 맛있어.
차라! 맛있겠다. 이거 먹으러 온 거지 뭐.
저는 혼자 나왔습니다. 혼자 나와서 지하철을 타고 윌리엄스버그에 가서 조금 구경하다가 오려고요.
My son found it and he goes, "Mom, you're gonna love this."
저 앞이 수프림 매장인가 봐요. 사람들 줄 엄청 서 있네. 좀 보고 들어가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또 한바탕 쇼핑을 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우디 만나서 같이 가고 있어요. <laughs> 중간에 만나버렸어. 오랜만에 와이프를 만난 소감을 한마디 해주세요.
100만 년 만에 만나는 것 같아요.
<laughs> 입술에 침 발랐지?
아, 바세린 발랐어.
<laughs> And pork belly.
이거랑 성격이야.
아, 그래?
네.
아우, 새콤해. 아, 근데 더우니까 약간 이런 게 확실히 땡겨. 미쳤나봐, 날씨. 처음에 나왔을 때 더운지 몰랐어. 조금 걸으니까 미쳐버릴 것 같은 거야. 아, 내가, 그리고 습관적으로 생각했지. 아, 내가 옷을 전부 다 잘못 가져왔구나. 긴 팔, 막 이런 거 가져왔네. 아, 근데 또 토요일, 일요일은 좀 선선한 것 같아. 반팔이 있나라고 지금 머릿속으로 쭉
아니, 네 번 정도 시위에?
지나가더라고. 그러니까 막아놓고 한 건 아니고 뭐 그런 행렬이 앞에 지나가긴 했어.
Alrighty, starting off with your cold
따뜻하다. 어, 뭐야?
오, 씨, 깜짝이야. 아, 이거 계란찜이야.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뜨거워요.
깜짝 놀랐네.
김향이 장난 아니야.
이렇게 귀한 성게를 왜 이 뜨뜻한 계란찜 위에 올려주냐. 성게가 익잖아.
음,
아, 근데 맛있다. 맛있네.
맛있어. 맛있다.
되게 맛있다.
음.
김가루가 많아서 이에 다 끼겠어.
그거 있는데?
<laughs> 재밌었겠네. 짠. 약간 육회? 서양식 육회? Yellowtail. 그리고 위에 뭐가 있냐면 뱅어포 튀긴 거 있지? 되게 올라가서 엄청 엄청 특이하다. 되게 맛있어. 천천히 먹어, 술. 밤이 길다고. 밥도 나온다 그랬던 것 같다.
아, 그래?
이거 상큼해? 세 번째 dish, shrimp. 무슨 맛이 나는데? 음식은 되게 재밌어. 예쁘고 약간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어. 음. 이거는 그거.
잡채라 그랬어.
근데 그 우리가 생각하는 잡채가 아니야.
아, 그래?
그 해파리랑 같이.
잡탕밥, 잡채밥, 냉채?
어.
아, 약간 겨자가 들어간 약간 알싸한 그런 맛이구나.
약간 그 겨자가 들어갔어. 어. 어. 맛있다. 응. 깍두기인 줄 알고서 딱 씹었는데 식감이 아니어가지고 놀랬네.
맛이 어때? 고추장 육회라서 좀 낯설지? 당시 많이 안 먹어본 그런 맛인 것 같아. 근데 여기 분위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근데 이런 조개를 나 미국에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
연락자다고? 할랄 푸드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 줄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내 예상은 한 30분? 줄이 안 줄어. 아까 되게 빨리 줄어드는 것 같았는데 안 줄어. 근데 한 번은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거든. 우리가 지금 1년에 뉴욕을 세네 번 오는데 또 한 번도 <laughs> 못 먹어봤잖아.
Yes, is next.
Can I get a chicken over the rice?
You like yellow rice or spicy rice?
Yellow rice?
Yellow rice, just one.
Yeah, can I get the extra meat on? No, we're good.
You like some white sauce, hot sauce?
Yes, please.
Yellow rice too. معايا chicken و combo مع yellow rice بعد كده.
Yeah, thank you. 진짜 하나 시키니까 포크 딱 하나 준 거 알아? 이거 white sauce는 돈 받고 팔더라.
어, 그래?
오, 진짜 많다. 근데 사람들이 막 후기에 너무 비싸다 막 이런 후기 있던데 양 이 정도면 훌륭한데?
응.
남으면 내일 나 아침에 먹을게. Yellow rice로 시켰고 치킨만 들어간 거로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상상하는 맛. <laughs> 근데 그게 욕이 아니라 이거 상상하는 맛이 쉽지 않거든? 약간 아, 기대했던 맛 아니야 이런 느낌이 많잖아, 이런 중동 음식들이. 맛있어. 약간 식당에서 먹는 맛 나. 칭찬이야.
음.
맛있지? 나는 할랄 food 치고 굉장히 맛있는데? Good morning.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이고 날씨가 진짜 미쳤고 내일 집에 가기 진짜 싫다.
결정하신 날씨 진짜 좋다.
<laughs>
와 있는 동안 최고의 날씨인 것 같아.
지금은 점심 아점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왔고 우디가 여기를 꼭 가보고 싶다고 해서 <laughs> 계속 한국 음식만 먹지만 그래도 한국 음식을 또 먹겠다. 아, 가격대가 있으니까 같으면 안 되긴 한데 근데 난 되게
되게 정갈하게 나오네.
불고기 나왔는데 되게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 한국에서 먹는 그 불고기 맛이야?
이게 먹고 싶었던 거잖아. 밥 잘 먹고 뮤지컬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뮤지컬 보는 거는 나는 진짜 한 10년도 더 된 것 같아. 나 대학생 때, 아, 이거 나이가 나오나?
나도.
<laughs> 우리는 백투더 퓨처를 보러 갑니다. <laughs> 조금 부지런히 와가지고 시간이 좀 남긴 했는데 재밌게 보고 오겠습니다. 재밌었어, 그지? 잘 만들었다. 호텔에서 조금 쉬다가 채비를 다시 하고 나왔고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짠! 고등어 초밥 냄새 장난 아니야. 약간 기름기 잘잘 흐르는.
어,
맛있어? 이게 tenderloin이고 이게 pork loin이라 그랬지?
어, 어,
이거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난 소금만 먼저 찍어 먹어.
잘 튀겼어.
와, 장난 아니야.
<laughs> 우아 수준이야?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왜 한국에서 돈가스로 이름 날리는지,
이름 날렸는지 알겠지? 엄청 욕심내서 시킨 것 같네. 이것저것 먹어도 부담이 좀 덜한. 원래 이것까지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양이 많진 않다.
어.
근데 이제 가격 생각하면 괜찮네라는 말이 나오진 않는 건데 우리가 지금 아무 생각 없이 flex를 하고 있어서 <laughs> 파스타 같다.
<laughs> 가격 생각하면, 가격 생각하면 큰일 났네.
라구 파스타.
라구 파스타 느낌보다는 이거는 약간 그 느낌인데? 마파두부, <laughs> 마파두부 같은 거야?
난 이렇게까지 food fighting을 하고 갈 줄 몰랐거든?
그러니까 나도.
근데 음식이 다 맛있네.
어, 어,
저녁 먹고 하이라인 산책 갑니다. 예쁘지?
어, 예쁘다. 난 저 아파트 되게 예뻐.
아, 나 저 아파트 살고 싶어.
어, 어. 엣지도 딱 보이고, 어,
저 멀리 보이는 게 엣지인데 딱 한 군데만 가야 되면 저기를 추천.
어,
오빠가 살고 싶다고 했던 아파트가 이건 거잖아.
어.
요 집.
2층은 절대 안 보고.
더 위에 살아야 돼. 여길 내려다볼 수 있는 곳에. view가 끝내주네. 여기 깨끗하다. 사람이 많이 안 쓰는 역인가 봐. 집에 가는 날이라 그런지 비가 옵니다. 동네 분위기가 확실히 또 소호에 오니까 그거 좋네. 근데 비 와서 냄새 좀 나요. 아, 오늘 아침 커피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벌써 오픈했나 봐.
그래? 준비 중인 거 아니고?
Can I get two spicy pepperoni?
One Prince Perfection?
And one spicy vodka. And one four cheese, please.
That's it.
Yeah, that's it.
Thank you. 와, 많다. 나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라고 아까 시킬 때 생각했거든.
아, 생각보다 이거 두껍네.
맛있네.
엄청 까더라고.
Cheese. 배가 불러오기 전에 이걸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메인입니다. 짠. 개 뜨겁다는데. 뜨거워 보여. 여기 위에 기름이 동동 있는데 이게 개 뜨거울 것 같아.
어, 맛있어?
이 페페로니가 미쳤네. 저 그만 먹다리 이거 먹어.
그냥 뭐 끝내줘.
내려놔. 진짜 맛있어.
그냥 하루 사람들이 두 개, 세 개는 먹어야 된다고 너무 맛있다고 막 그렇게 해서 5개를 시킨 건데 5개 좀 오바야. 오바였어. 4개만 시켜도 충분히 배부르게 먹어. 뉴욕 와서 먹었던 사실 피자 중에 제일 맛있어.
응.
뉴욕 피자 이것저것 먹어봤는데 여기가 짱이다. 피자집 바로 옆에 이런 가든이 있어. 먹고 산책하기 딱이네.
가실까요?
걷다 보니 저의 참새 방앗간인 존 데리안 컴퍼니까지 와버렸습니다. 11시 반에 여는데 지금 한 5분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왠지 들어가도 될 것 같이 생겼네. 여기 완전 아스티에드 빌라트 천국. 여기 오면 뭐 사야 될 것 같아.
사람이
아, 그런 것 같아. 항상 붐볐었는데. 아, 또 이렇게 오면은 뭐 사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 잘 쓸 수 있는 걸로? 근데 사실 이래서 여기를 안 오려고 한 건데. 오면 자꾸 뭐가 사고 싶어서. 저거 모으고 싶다고 한 거 아니었어, 자기야? 이게 다 초야. 근데 이거 불 어떻게 붙여, 아까워서.
그러니까.
이거 막 가격 봐, 400불 막 이런데 이거 어떻게 붙여? 이런 것도 너무 특이하고 예쁜데 불은 평생 못 붙일 것 같습니다. 옆문으로 들어가면 dry goods를 판대요. 나 여긴 처음 와보는데? 항상 여기 많이 와봤는데. 아, 이런 패브릭도 파나 보다. 아, 아스티에드 빌라트 향수를 파네, 여기.
Excuse me.
그냥 기념품으로 사기에는 성냥 같은 것도 예쁘긴 한데. 인형 천국이다. 이런 강아지 한 마리 사다 둘까? 아무나 못 들어오게? 허스키. 헉, 쟤 움직이네? 무섭다. 어디다 놔, 근데? <laughs> 배고파 보여.
맞아.
앞마당에.
절대로, 절대로 사슴들이 오지 못해.
소리도 나. 사슴들이 못 온다고?
아니 도대체 뭔데 줄을 이렇게 아침부터 나래 위로 서. <gasps> 줄 진짜 길다. 이 정도면 오늘 안에 못 들어가는 줄 아니야?